먼저 울산입니다. 조현우 골키퍼입니다. 조현택, 김영권, 정승현, 윤종규, 백인우, 정우영, 이동경. 최전방에 루빅손, 허율 그리고 윤재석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원정팀 수원FC입니다. 안준수 골키퍼. 백포라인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시영, 이현용, 최규병, 이용, 김경민, 이재원, 루안, 한찬희, 안현범, 그리고 최전방 공격수 사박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주장 김영권 앞으로 보내주고요. 자, 이동경을 거쳐서 루빅손 측면에서 대각선으로 들어갑니다.
좋은 패스예요.
앞쪽 연결, 태클! 다시 한번 슈팅! 그렇습니다. 자, 윤재석의 침투가 있었고 그 다음에는 또 이동경 선수의 중거리 슛이었습니다.
이 수비 사이로 넣는 이 반템포 빠른 이 패스도 굉장히 좋았고요.
예.
또 윤재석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위협적인 장면 한 차례 만들었던 울산의 공격이었습니다.
아, 이 태클이 참 중요했습니다.
네. 또 이현용 선수가 이 슈팅 각도를 막아내면서
울산이 선수 교체를 하겠습니다. 두 명의 22세 이하 자원들이 빠른 타이밍에 빠집니다. 백인우 선수와 윤재석 선수가 빠지고요. 대신에 엄원상 선수 그리고 이청용 선수가 들어갑니다. 정우영, 윤종규, 다시 윤종규. 이 패스가 짧았어요. 패스 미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원FC가 밀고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진입됐어요. 슈팅! 오! 자, 루안 선수가 상대 패스 미스를 낚아채자마자 바로 득달같이 박스 안쪽으로 돌격을 했습니다.
솔로 플레이를 통해서 박스 안쪽까지 볼을 가져간 이후에 슈팅까지 한 차례 연결시켰습니다. 수비가 붙는 상황에서도 손을 써가면서 상대가 붙지 못하게끔 드리블 능력을 한 차례 보여줬고요.
예. 자, 여기서 한번 견제를 뚫어냈었고요. 바로 문전을 노려봤던 루안이었습니다. 루안이 우측면에 있습니다. 루안의 크로스 올라왔어요. 헤더!
와요.
자, 머리까지는 잘 찾아갔었는데요. 이용이 붙여보는데요. 조현택 머리 맞고 떨어집니다. 자, 이 공은 울산이 잡았습니다. 정우영, 이청용 올라갑니다. 오른쪽 측면 땅볼 패스 들어왔어요.
됐어요.
이동경, 이동경 좁은 공간. 이동경, 이동경!
오!
네, 이동경 선수의 날카로운 왼발이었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볼이 왔을 때 쉽게 상대에게 넘겨주지 않고 계속해서 볼을 소유한 이후에 슈팅 각도를 만들어 놓고 far post로 한 차례 슈팅을 시도했던 이동경 선수예요.
지금 앞쪽에 신경 쓰이는 수비수가 한 3명 정도 있었는데 이동경이 볼키핑 해내면서 슈팅까지 가져가 봤습니다.
네, 미들 지역까지는 굉장히 깔끔하게 볼 소유를 이어 나왔습니다.
네, 자 윤종규가 비온 공간으로 일단 공이 투입이 됐습니다. 왼쪽 측면 파고듭니다. 자, 역시 김경민 선수가 빨라요. 측면 쪽을 파고들면서 일단 코너킥을 짜내고 있는 수원FC.
네, 엄원상 선수가 수비로 빠르게 전환되면서 이 크로스를 막기 위한 수비를 펼쳤지만 일단 주심은 코너킥을 선언했습니다.
예. 울산이 한번 도전적인 수비를 해봤었는데 그 공간 비어있던 공간으로 볼이 투입되면서 찬스를 얻고 있는 수원FC입니다.
발밑으로 볼을 받지 않고 항상 공간에서 볼을 받기를 원하는 김경민 선수가 한 차례 코너킥을 만들어냈고요.
수원FC의 골 찬스. 올라왔습니다. 코너킥. 머리로! 오, 조현우의 선방! 이번에도 조현우가 울산을 구했습니다. 아, 지금은 굉장히 파워풀한 헤더였는데요.
네, 굉장히 골문과도 가까운 거리였고 일단 far post로 킥이 연결됐고, 와, 이거를 또 조현우 선수가 동물적인 반사 신경으로 또 막아냈습니다.
네.
일단 울산 입장에서 그 지역을 벗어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수원FC가 공을 따왔어요. 공중볼 떠 있습니다. 이동경 머리를 스쳤고 사박이 나타났어요. 사박입니다. 네. 예. 사박 선수가 지금 슈팅을 가져가려는 과정에서 반칙을 당했습니다.
확실히 울산 선수도 이 사박 선수를 견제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좀 무리한 파울을 하면서 일단 프리킥을 내줬습니다.
네. 각도상으로는 오른발에 이용 선수가 조금 더 좋아 보이는데요.
그렇죠. 하지만 예상을 깨고 또 변칙적인 프리킥 공격을 펼칠 수 있는 수원입니다.
자, 선수들이 이제 위치를 다 잡았습니다. 수원FC 프리킥 오른발! 벽에 걸렸습니다. 자, 곧장 이용 선수가 한번 때려보는 선택을 가져갔던 수원FC였습니다. 하지만 흘러나온 공 루안 선수가 다시 한번 붙였어요.
왔어요.
김영권이 밀어냈습니다. 내려와 있었던 허율. 하지만 수원FC 지금 위쪽에서 한번 눌러보고 있습니다.
네.
네, 다시 따오는 수원FC. 안현범. 안현범 빠져나왔고요. 패스를 받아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슈팅! 자, 굴절! 오! 네, 우당탕탕 들어가 봤던 수원FC의 공격이었습니다.
이전까지는 보이지 않았던 안현범 선수가 공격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예, 사박과의 호흡이었습니다.
일단 스피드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원투 패스를 받은 이후에 수비가 붙기 이전에 슈팅까지 한 차례 가져갔고요. 속도가 붙은 상황에서 원투 패스는 상대에게 굉장히 치명적인 네, 공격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조현택이 뛰는데요.
아, 좋은 패스예요.
예, 허율 볼터치 길었습니다. 하지만 공이 튀어서 다시 조현택 쪽으로 떨어졌어요. 조현택 중앙 쪽 연결됐어요. 이동경! 아, 네, 수비가 됐습니다. 이현용 선수의 좋은 수비였습니다.
또 한 차례 슈팅을 가져갈 수 있었고요. 압박을 통해서 조현택 선수가 볼을 가져간 이후에 그래서 이 크로스도 수비 사이로 굉장히 좋았고요.
예,
아, 이현용 선수가 또 수비수로서 이 슈팅 각도를 굉장히 잘 막았네요.
이청용 중간에서 끊었고요. 이동경 뛰어 들어갑니다. 이동경 빼줬어요. 자, 하지만 엄원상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엄원상의 빠른 압박! 안준수가 당황하지 않고 빼냈습니다. 조현택의 헤더. 자, 이제 공이 좀 빠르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박스 안쪽에요.
달려주세요.
슈팅! 굴절! 수비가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떴습니다. 자, 모처럼 공격의 속도를 내봤던 울산이었습니다.
자, 박스 안쪽에 순간적으로 3명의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공간으로 놓는 패스, 하지만 그 위치에 또 이재원 선수가 빠르게 수비 커버하는 모습도 굉장히 좋았네요.
계속 압박을 넣었었던 엄원상 선수가 있었고요. 네, 마지막 수비까지 됐습니다. 이용이 감아줍니다.
좋아요. 오!
네, 중앙 쪽입니다.
살살!
네, 때리지 못했고 울산이 어렵게 막았습니다. 이동경의 원터치 패스, 비어있는 좌측으로 왔습니다.
좋은 패스요.
루빅손이 뛸 수 있는데요. 측면으로 들어가는 루빅손, 그리고 크로스 굴절! 하지만 때려오면서 수비가 막았습니다.
올라왔어요.
수원FC.
지금도 짧은 패스 두세 번 패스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공간으로 패스가 연결됐기 때문에 빠르게 공격 지역으로 올라올 수 있었던 울산이었고요.
이동경과 허율의 원터치 패스, 그리고 루빅손의 크로스였습니다만
네. 자, 루빅 선수의 이 크로스가 올라온 이 상황에서 박스 안쪽으로 들어오는 공격 숫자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속도가 끝까지 살지 않았던 부분이
이동경 올렸습니다. 헤더! 위로 떴습니다.
강하게 크로스가 올라왔고요. 일단 점프하지 않는 상황에서 상대 수비수와 붙어있는 상황에서 일단 헤드까지 한 차례 시도했네요.
예. 지금은 거의 뭐 씨름을 하면서 자리를 지켜봤었던 정승현인데 왼쪽입니다. 조현택이 슬쩍 흘려줬고요. 이동경의 크로스, 네, 머리에 걸렸습니다.
있어요.
다시 이청용이 밀어넣어주고 이번엔 루빅손입니다. 루빅손 왼발! 오! 들어갔어요! 루빅손의 기습적인 골입니다. 스코어 1대0입니다.
경기가 재개된 이후에 수원FC 선수들의 집중력이 살짝 떨어진 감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루빅 선수의 정확한 슈팅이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지금 루빅손이 어마어마한 왼발을 보여줬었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laughs> 예, 이게 골이 될까 싶었는데 바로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 골키퍼 반응이 없었기 때문에 이 슈팅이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이 정확한 임팩트에 의한 득점이, 강한 슈팅이 바로 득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저기 얼음이 돼 있었습니다. 다시 볼까요?
여기서 클리어링한 볼을 이청용 선수가 세컨 볼을 차지해냈고요. 그래서 루빅 선수가 슈팅할 수 있는 각도를 만들어낸 이후에 살짝 시야가 가린 듯한 상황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접어내고 슈팅!
예.
여기서
갑자기 지금은 상대 선수들, 특히 허율 선수 머리 위에서 공이 솟구치는 느낌이었을 것 같습니다.
네, 전혀 손쓸 수 없는 슈팅이 득점으로 만들어지면서 1대0 리드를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루빅손이 오늘 경기에 포문을 열었습니다. 후방에서 롱패스. 자, 사박 쪽이었습니다만 정승현이 막았고요. 다시 최규백 옆으로 이용의 크로스.
사박이에요.
네. 안쪽 들어왔어요.
오, 반대있어요!
오, 슈팅! 안현범 선수 어느새 나타나서 슈팅까지 가져가 봤습니다. 끊었습니다. 최규백. 위로 돌려주는 루안.
사박 선수에게 볼이 갔을 때 주변 선수들이 빠르게 움직임을 가져갔을 때 지금처럼 득점을 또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 수원이에요.
예. 이시영이 깊숙하게 올라가는데요. 문정규가 뒷걸음질을 치면서 막았습니다.
잘 봤어요.
이동경 두 명 사이.
자, 울산이 공격 이어나가는데요. 엄원상도 도와주러 올라왔습니다. 엄원상 cutback 빼주고요. 지금은 이동경 막혔어요.
헛백이요!
안준수가 이 슛을 막았습니다.
엄원상 선수와 이동경 선수가 측면을 완전히 허물어냈고요.
자, 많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지금 울산의 분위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슈팅 타이밍 굉장히 좋았고요. 지금도 살짝 공격수에 가려져서 안준수 선수가 막아내기가
이제 선수가 바뀌겠습니다. 안현범 선수가 빠지고요. 대신에 윌리안 선수가 들어가는 수원FC입니다.
이동경 선수와 허율 선수고요.
자, 사박에게 향하는 볼들이 많은데요. 지금 정승현 선수가 대부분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엄원상, 네, 엄원상 들어갑니다. 엄원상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엄원상, 엄원상, 엄원상의 돌파! 이시영 맞고 굴절됐습니다. 아, 지금 사실 이재원 선수가 수비하러 따라 들어가다가 지금 튀어나와 있는 그라운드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걸려 넘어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네. 이제 이런 상황에서 또 선수들이 부상을 또 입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염려스러운 부분이 한 차례 나고요.
네. 네, 지금 저쪽에 잔디가 그라운드가 좀 복구가 안 돼 있습니다. 이용. 자, 중앙 쪽 연결이 됐어요. 이시영. 오른발로 띄워줍니다. 역시 지금도 정승현. 이용의 크로스 또 한 번 올라왔는데요.
쪽이에요.
헤더! 네, 떨어지는 볼. 루안이 잡았습니다. 루안 내주고 슛! 굴절! 몸으로 막았습니다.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far post 쪽으로 킥이 한 차례 연결됐고 이 바운드된 볼을 루안 선수가 볼을 컨트롤한 이후에 뒤쪽에
한찬희 선수가 빠지고 윤빛가람 선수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조현택 대신에 박민서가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조현택이 빠지면서 박민서가 들어갔습니다. 코너킥 왼발로 올라왔습니다.
어디죠?
자, 떨어지는 볼 세컨 골키퍼의 정면!
살아있고요.
조현우의 정면이었어요. 다시 갑니다.
이 선수 막아내네요.
네, 이 슛이 하필이면 또 조현우 선수의 정면으로 갔습니다. 김경민 붙이는데요. 튕겨냈습니다. 자, 후반전 들어와서 가장 거칠게 몰아붙이고 있는 수원FC입니다.
울산의 모든 선수들이 로우 블록까지 내려가서 지금 수비를 펼치고 있고요.
루빅손이 한 차례 막았고요. 루빅손! 여전히 수원FC의 스로인. 네, 방금 전 장면인데요.
코너킥에서 계속해서 이 세컨 볼 싸움을 가져갔던 수원이 정확한 임팩트로 슈팅을 가져갔던 윤빛가람 선수고요.
예.
코너킥은 짧게 처리했는데요. 왼발로 뛰어왔습니다. 조현우의 펀칭!
살아있어요!
윤빛가람! 자, 또 한 번의 굴절. 이번에도 윤빛가람에게 떨어졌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위치 선정을 가져가면서
자, 울산 같은 경우에는 윤종규와 정우영이 빠지고 대신에 서명관과 트루야크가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원FC는 이용 선수가 빠지고요. 김경민 선수도 빠지게 되겠습니다. 대신에 안드리고 그리고 황인택 선수가 들어갑니다. 자, 지금도 정승현이 붙었는데요.
네.
하지만 공은 수원FC가 이어가고 있습니다. 윌리안, 윌리안 더 들어가요. 윌리안! 서명관이 달려들어서 막았습니다. 올려줬어요. 헤더 막았어요. 조현우! 조현우가 또 하나를 건져냈습니다. 수없이 팀을 구하고 있는 조현우입니다.
이 지금의 이 세이브는 놀랍습니다. 정확한 위치에 크로스가 올라왔고,
아, 이걸 어떻게 막았죠?
정말
심지어 지금 숏바운드로 튀어올랐는데.
네. 그리고 역방향으로 볼이 흘러나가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빠르게 반사신경을 활용해서 들어간 윤빛가람 선수가 루안 선수와 포지션을 바꿔가면서 볼 처리를 이어나가고 있고요.
자, 박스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빠져나왔습니다. 이번엔 윌리안이에요. 윌리안 안으로 밀어줍니다. 크로스 올라왔어요.
뒤쪽이에요.
자, 굴절 상황!
살아있고요.
혼전에서 걷어내고 있는 울산입니다. 어렵게 버텼습니다. 자, 이제 역습 나갈 수 있을까요? 태클. 하지만 엄원상에게 떨어졌어요. 엄원상이 올라갑니다. 엄원상이 올라갑니다. 중앙에는 이동경. 엄원상의 크로스 반대편 골대! 골대 맞고 튕겨나왔어요. 쐐기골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한 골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격으로 빠르게 나오는 장면이 만들어졌습니다. 측면이 완전히 허물어졌고요. 그래서 이동경 선수 향한 이 크로스가 굉장히 좋았는데
아, 예.
수비수 발에 맞고 골대를 맞고 나간 걸로 보여요.
그렇네요.
네, 자책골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에서 사박 선수 근처에 김영권 선수와 정승현 선수가 네, 타이트하게 위치를 잡아가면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또 지금도 정승현. 윌리안! 직접 때려봤던 윌리안의 중거리 슛.
정말 이 센터백 수비 라인까지 내려오면서 지금도 좋은 수비를 커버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예. 황인택. 자, 중앙 쪽 약간 비었어요. 루안! 아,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트로야크 다가오면서 한번 끊어봤는데요. 자, 수원FC가 우측면을 파고 있습니다. 사박이 들어왔어요.
연결되나요?
사박이에요. 사박!
열었어요!
사박이 팀을 구합니다. 수원FC, 수원FC 여기서 1대1 동점을 만듭니다.
지금 측면에서 이 패스가 굉장히 좋았고요. 하프 스페이스로 움직여 들어가고 있는 사바 선수에게 슈팅 타이밍을 한 차례 놓치면서 정승현 선수의 태클을 따들려내고 정확한 슈팅으로.
아, 옵사이드요! 옵사이드요! 사박의 골이 지워집니다. 정적에 빠져있던 빅크라운이 다시 활기를 찾았습니다. 아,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울산 HD 1대0 승리. 지옥문 앞에서 울산이 승리합니다. 이제 두 팀의 승점 차는 5점 차. 울산이 어두운 터널의 끝자락으로 성큼 다가갑니다.